태어나서 1시간 달리기 처음 해봐요. 이제 달리기 시작한 지 딱 2달 됐잖아요. 2달 전에 1시간 걸어서 힘들었었는데 2달 남짓 만에 1시간 뛰게 되다니 좋네요.
지난주엔 존2 슬로우 조깅으로 매일 30분씩 달려봤습니다. 이번에도 댓글로 많은 분들이 응원과 조언을 남겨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뛰면서 슬로우 조깅이 꽤 괜찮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몸의 부담도 적었고 심박도 존2 구간에서 잘 유지가 됐습니다. 무엇보다 아, 오늘 또 나가야 되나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오늘도 한번 뛰어볼까 뭐 이런 기분이어서 비교적 꾸준히 편한 마음으로 뛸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마지막 날이 됐을 때 몸이 슬로우 조깅에 조금은 적응이 됐나 이런 느낌이 들었고, 그러면서 아, 이대로 조금 더 뛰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얼마큼 뛸 수 있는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갑자기 무리를 했을 때 부상을 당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번 주에는 매일 5분씩 달리기 시간을 늘려보기로 했어요. 그렇게 일주일 동안 매일 5분씩 달리기 시간을 늘리면 마지막 날에 1시간 딱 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마지막 날 1시간을 뛴다고? 그래서 그 1시간이라는 숫자에 약간 욕심이 나기도 했는데 무리하지 않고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늘려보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뛸 거냐면, 보통은 이제 제가 멈추지 않기 위해서 공원을 뺑글뺑글 도는 편이니까 신호등에 걸려서 멈추지 않는 대로 도로 여기저기를 뛰어보려고 합니다. 잠깐만. 신호등에서 초록불이 뜨면 직진, 만일에 초록불이 안 뜨면 오른쪽으로 꺾어서 천천히. 근데 아마 이렇게 뛰면은 생각할 것도 많고 꺾는 구간도 많고 해가지고 페이스가 느려지거나 심박수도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30분 달리기 마무리했는데 엄청 튀네. 직전에 8분, 평균이 9분. 나이키 러닝 앱으로 키면 평균 페이스가 20초 넘게 차이 나네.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 이거 동시에 키고 출발한 거거든. 필리핀에서 마지막 밤입니다. 현재 기온이 30도, 기온이 32도, 3도. 그러니까 30도만 돼도 감사하다 느낌? 날씨가 많이 더워서 그런지 심박수가 140m로 거의 안 떨어지네요. 신경 안 쓰고 그냥 느리게 천천히 뛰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컨디션은 되게 좋아서 오늘 이렇게 해서 35분 달리기 잘 마무리했습니다. 심박수 높았는데 더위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진짜 천천히 뛰어도 130m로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촬영하려고 핸드폰을 꺼냈다가 넣었다가 할 때 심박수가 좀 튀어요. 또 후반에 가면 그게 한번 튀면은 잘 안 내려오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뛰던 것보다 시간이랑 거리가 많이 늘어나는 거라 무리라고 느낌이 딱 들면 곧장 멈출 거고요. 그 전에 최대한 페이스는 늦춰서 뛰어보도록 할 거예요. 존2 러닝 같은 거 하면서 좀 느낀 점이 있었는데, 심박수가 사람마다 다르고 더 영향을 많이 주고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도 되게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거를 감안을 하고 운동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제 뛰었던 35분 지금 지나갔고요. 요즘에 구독자분이 이제 160명, 170명 정도 돼가고 있는데 다른 것보다 응원해주시는 댓글을 되게 많이 달아주시고 또 기분 좋은 게 저도 그래요, 같이 해봐요 이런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게 동기부여도 되고 있어요. 솔직히 오늘 이게 비행기 타고 막 오면 몸이 좀 전체적으로 굳어서 뛰기 싫었는데 뭔가 그래도 가볍게라도 뛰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라 잘 뛰러 나왔습니다. 40분. 페이스가 조금 느려가지고 어제보다 5분 더 뛴 거에 비해서 거리는 조금 줄어든 것 같은데 오늘 40분 달리기는 여기까지 끝. 영상 해보시는 분들도 바로 전날 영상이 나오고 그 다음 영상이 나올 텐데 저도 지금 느낌상 바로 뛰고 또 뛰는 느낌. 어젯밤에 9시쯤에 들어갔죠. 9시 넘어서 들어갔나? 밤늦게 40분 뛰고 지금 아침 8시인데 민기적민적 되다가 <laughs> 나왔습니다. 아침에 핸드폰 잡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나와서 유튜브 보면 되는데 달리기 하면서 그냥 틀어놓고 왜 이렇게 이불 속에서 안 나오게 되는지. 날씨가 되게 좋고요. 비가 부슬부슬 와요. 아주 부슬부슬 눈에 잘 안 보일 텐데 살짝 워밍업으로 걷고 있었고 이제부터 슬로우 조깅으로 45분 가볍게 뛰어보겠습니다. 네, 달리기 잘하고 있고 지금 시간이 20분 좀 지났습니다. 절반 왔죠. 10분 지나는 시점부터 해가지고 몸이 살짝 풀려요. 그러면서 되게 웃긴 게 처음에 뛸 때는 심박이 10분 40초, 30초 뛰고 그래도 130 후반대로 있거든요. 페이스가 10. 근데 조금 몸이 풀리면 살짝 떨어집니다. 이게 어제 뛰었던 40분은 지나갔고요. 페이스는 뛰다 보니까 9분 초반대까지 떨어졌고 심박도 130 조금 넘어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시간을 확 늘리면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부담이 없네요. 별로. 이 상태로 체감상은 1, 20분은 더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요 속도로. 요 속도죠, 요 속도. 하지만 무리하지 않겠다. 오늘은 딱 45분까지만 뛰고 다 뛰었다. cadence가 이게 정확하게 찍히는 건지 모르겠네. 심박수는 135. 내일 되면 이제 슬로우 조깅을 해도 5km 넘게 뛸 수 있겠다. 달리기 시간 늘리기 5일차고요. 오늘 50분 뛰면 됩니다. 근데 애플워치가 배터리가 9%밖에 없다. 중간에 꺼질 것 같고요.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오늘은 페이스 너무 신경 안 쓰고 음성으로 들리는 그 몇 분 뛰었다 안내만 들으면서 뛰어보겠습니다. 그럼 핸드폰이 좀 잘 버텨주네요. 어제 뛰었던 45분 넘어가고 있고요. 비가 올라나 말라나 날씨가 선선합니다. 50분 잘 뛰었다. 마지막에 빨리 뛰어봤더니 심박수가 확 조금 올라오긴 했는데 부담 없이 잘 뛰었습니다. 이제 꺼졌다. 와, 운 좋네. 근데 이게 배터리 이슈가 있어가지고 가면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12시입니다. 12시. 보통 아침에 뛰러 나오는데 오늘 오전에 아기가 배탈이 나서 병원에 데려다 주느라 못 뛰었어요. 낮에 나왔는데 햇빛이 쨍쨍할 때 29도는 또 저녁이나 아침에 29도하고 좀 느낌이 다르네요. 약간 살갗도 따갑고. 이렇게 그늘만 있어서 너무 시원하네요. 와, 오늘 좀 힘들다. 아, 큰일 났다. 혈당이 잘 올라갈 만한 그런 음식을 조금 어설프게 먹잖아요. 그럼 이렇게 착 올라갔다가 혈당이 촥 떨어져요. 그러면서 저혈당이 와서 오전에 아기 병원 데려다주고 아침을 제대로 못 먹어서 간단하게 근처에서 샌드위치 하나 먹고 지금 한 2시간 지난 상태에서 뛰는 거거든요. 근데 저혈당 와서 약간 힘드네. 지금 이래저래 35분 지났거든요. 이게 상황이 안 좋아지면 주저앉아서 아예 또 이도저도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좀 정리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1시간 달리기 하러 나왔습니다. 이제 30분에 시작해서 하루에 5분씩 달리기 시간 늘리기 도전. 7일차 마지막 날이고 오늘 1시간 달리기 하러 나왔습니다. 태어나서 1시간 달리기 처음 해봐요. 50분 넘긴 것부터는 다 처음입니다. 1이라는 숫자가 주는 약간 완벽함? 그런 게 있어서 뭔가 되게 기대가 된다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달리기 시작한 지 딱 2달 됐잖아요. 2달 전에 1시간 걸어서 힘들었었는데 2달 남짓 만에 1시간 뛰게 되다니 좋네요. 아니지, 아직 안 뛰었으니까 모르는 거지. 우선 다 뛰고 말할게요. 네, 달리기 50분 지났네요. 1시간 무리 없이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10분 남았으니까. 60분, 1시간 다 뛰었다. 총거리 6.4km, 페이스는 9분 24초, 심박수도 143. 날씨 더웠던 거 생각하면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다행히 오늘 날씨가 엄청 덥진 않았어요. 낮이어서 진짜 더울 줄 알았는데 하늘이 이렇게 흐리고 바람이 좀 불어서 그렇게 덥게 뛰진 않았습니다. 다리에 열감이 꽤 있어서 빨리 들어가서 스트레칭 약간 하고 찬물로 냉수 마찰해서 좀 식히고, 일주일 30분을 시작해서 매일매일 5분씩 늘려서 최종적으로 1시간 달리기 잘 됐고요. 마무리하고 이제 뭐 해볼지 또 생각을 해서 얘기를 드려볼게요.
결과적으로 7일차에 1시간 달리기 성공을 했습니다. 6일차에 뛰다가 저혈당이어서 좀 걱정을 하긴 했는데 마지막 날이 안 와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실험에서 가장 주요했던 거는 목표를 거리가 아닌 시간으로 잡았다는 점이었어요. 거리를 목표로 했다면 빨리 뛰고 싶어서 속도를 올리거나 무리라거나 해서 끝까지 못 뛰는 경우가 생겼을 수도 있는데 시간을 기준으로 하니까 굳이 뭐 빨리 뛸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편안한 달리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매일 30분씩 뛰면서 어느 정도 몸의 준비도 됐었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지난 일주일하고 비교했을 때 일주일 동안 총 뛴 시간은 1.5배가 늘었고, 지난주에 마지막 날하고 이번 주에 마지막 날만 비교했을 때 뛰는 시간이 2배가 늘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몸에 크게 무리는 없었습니다. 1시간 달리기 후에도 1, 20분 정도는 더 뛸 수 있겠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역시나 이런 식으로 부담 없이 거리를 늘릴 수 있는 게 슬로우 조깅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닌가 해요. 그리고 매일매일 5분씩 거리를 늘리는 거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가볍게 미션 클리어하는 느낌이 있어서 재밌게 달릴 수도 있었어요. 다만 최근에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하다 보니까 30분 이상 뛰고 났을 때 몸에 열이 엄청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특히나 제가 달리기를 할 때마다 제일 무리가 된다고 하는 곳이 종아리인데, 종아리에도 꽤 열감이 많이 올라와서 달리기 한 후에는 보통 스트레칭을 하고 찬물로 샤워하고 그리고 마사지까지 해주는 루틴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번 한 주간의 달리기 정말 괜찮았습니다. 달리기 초보 중에 비슷한 도전을 생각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꼭 한 번쯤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대신에 거리보다는 시간을 기준으로 잡아서 천천히 늘려보시길 바래요. 저는 5분을 기준으로 잡긴 했는데 꼭 매일 5분씩 늘리지 않더라도 자신의 컨디션이나 상황에 맞춰서 조금 조금씩 늘려가 보시면 달리기의 재미를 조금 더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존2 심박을 유지한 채로 매일 1시간씩 슬로우 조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슬로우 조깅이 좋다고 하는 다양한 효과들이 있는데 이번에 정말로 그 효과가 나오는지 일주일간 직접 뛰면서 느껴보려고 합니다. 매일 1시간씩 뛰면 뭔가 달라지겠죠. 여러분들이 해주신 조언이 이번 주에도 정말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저처럼 이제 막 달리기 시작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랑 같이 서로 응원하면서 꾸준히 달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다음에는 지금처럼 거리나 시간을 늘려볼지 아니면은 기록을 조금 줄여볼지 고민하고 있긴 하거든요. 어느 방향이 저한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거에 대한 얘기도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그런 댓글이나 좋아요 그런 것들이 큰 힘이 되고 있어요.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여담인데 존2 슬로우 조깅으로 1시간씩 달리기 이제 내일 하루만 하면 끝납니다. 영상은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네요. 빨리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